안녕하세요. 충남외고 교육과정부장 김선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부터 충남외고 교육과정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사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학생들은 삼 년 동안 고등학교에서 백구십이 학점을 수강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보통 교과와 진로 선택 과목, 그리고 동아리 활동이나 자율활동 같은 창의적 체험 활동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외국어 고등학교는 외국어와 국제관계 관련 과목을 육십팔 학점 이상 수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통 외고라고 하면 일반고에서 배우는 과목은 안 배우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외고에서도 일반고에서 배우는 과목을 당연히 배웁니다. 특히 일 학년 때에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체육, 음악, 미술 등 공통 과목을 모두 수강합니다. 그렇다면 외고 일 학년 학생들은 일반고 학생들과 똑같이 공통 교과만 배울까요? 아닙니다. 외고답게 우리 학생들은 일 학년 때부터 영어, 중국어, 일본어, 베트남어로 구분된 전공 어학 수업을 수강합니다. 영어과 학생들은 일 학기 심화 영어 회화와 이 학기 비판적 사고와 영어 토론이라는 과목을 일주일에 다섯 시간씩 수강을 하고요. 여기에 자신의 제이 전공어인 중국어, 일본어, 베트남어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역시 일주일에 세 시간씩 수강을 합니다. 반대로 중국어, 일본어, 베트남어 학생들은 자신의 전공어 수업을 일주일에 다섯 시간씩 듣고 심화 영어 회화와 비판적 사고를 각각 영어, 아, 비판적 사고와 영어 토론 과목을 세 시간씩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영어, 중국어, 일본어, 베트남어 수업은 원어민 선생님과 한국인 선생님의 co-teaching으로 이루어져서 학생들이 입학하자마자 외국어 듣기 말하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충남외고 이, 삼 학년에는 어떤 선택 과목들이 있을까요? 이, 삼 학년에도 역시 일반고에서 배우는 선택 과목들이 있습니다. 외국어와 국제 관련 과목을 육십팔 학점 이상 수강해야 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 학점을 제외한 나머지에서 최대한 많은 과목을 개설하여 학생들이 다양한 과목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였고요. 아무래도 외국어 수업이 많다 보니 상경 계열 대학에 진학하고자 학생들이 듣고 싶어하는 과목이 부득이하게 개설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에는 담임 선생님, 진로 담당 선생님, 교육과정 담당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온라인 공동 교육과정으로 필요 과목을 수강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삼 학년 때 학생들은 외국어 심화 과목을 선택하여 듣게 됩니다. 이 역시 원어민 선생님과 한국인 선생님의 co-teaching으로 이루어져 있고 실제로 영어 교과 선택 과목의 경우 영어 원서를 읽고 이에 따른 심화 활동으로 영어 에세이를 작성하거나 영어 토의 토론을 하기도 하고 읽은 원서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직접 시나리오를 작성하여 영어 연극을 하는 수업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는 외고와 국제고 중 어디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올해 일 학년부터는 국제계열 과목도 외고의 교육과정에 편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충남외고 교육과정에도 국제정치, 국제경제, 국제법 등 다양한 국제 관련 과목을 선택할 수 있도록 편성하였습니다. 또한 충남외고의 선생님들께서는 학생들을 위해서 직접 새로운 과목을 개발하여 깊이 있는 수업과 품격 있는 학생들의 생활기록부 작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판적 사고와 영어 토론, 비판적 사고와 영어 작문 과목을 개발하여 지금 현재 학생들이 수강을 하고 있고요. 중국어 낭독과 연설, 일본어 낭독과 전통문화 이해, 베트남어 낭독과 문화 이해라는 과목은 현재 일 학년 학생들이 내년부터 수강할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 이 중 일부 과목은 다른 외고에서 교육과정에 편성하여 가르칠 정도로 수준 높은 과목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중국어 문법, 일본어 문법, 베트남어 문법과 중국 문학, 일본 문학, 베트남어 문학 과목은 현재 선생님들께서 열심히 연구 개발하고 계십니다. 이 외에도 프랑스어나 스페인어 등을 방과후 수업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들의 자율탐구 주제 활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율탐구 주제 활동은 학생들이 스스로 주제를 선정하고 연구 과정을 계획하여 자신의 관심사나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프로젝트인데요. 일 학기, 이 학기 두 차례에 걸쳐 진행이 되고 일 학기 말에 삼 학년 선배들의 학술제를 통해서 어떻게 활동하고 발표하는지를 보고 배운 후 이 학기에는 이 학년 학생뿐만 아니라 일 학년 학생들도 보고서를 작성하고 발표 자, 자료를 직접 제작하여 학술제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자신이 연구한 내용을 선배, 후배들과 공유하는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이 활동은 우리 학교의 모든 선생님과 원어민 선생님들께서 지도해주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충남외고의 교육과정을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식후에 교육과정 부스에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